자, 다음 두 집합 A, B가 다음, 다음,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이 문제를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게 되면은 수월하게 풀 수 있죠. A가 삼십 개고 집합 B는 열다섯 개고 그리고 A 마이너스 B, 그러니까 순수 A, A 반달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에 스무 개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 개 중에 스무 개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예, 겹치는 곳에는 열 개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 열다섯 개 중에 열 개가 여기 있으니까 이 부분에는 B 반달에는 다섯 개가 들어가 있겠다. 그래서 에, 합집합에는 서른다섯 개의 원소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문제는 이 문제가 서술형에 나왔을 경우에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시게 되면은 어, 틀렸거나 감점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집합의 연산을 이용해서도 이 문제를 풀어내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N, A 합 B는, 자, 공식 너무 중요한 공식이죠. 각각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고 교집합의 원소를 빼주면 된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얘는 얼마야? 삼십이고 얘는 십오네요. 그래서 얘만 구해서 빼주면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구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건데, 어, 요게 지금 남아 있잖아요. 어, A에서 B를 뺀다라는 것은 A에서 A와 B의 교집합을 빼는 거랑 같은 거다. 그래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십이고 얘가 삼십이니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열 개가 돼줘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열 개인 거니까 더하고 빼주시면은 어, 서른다섯 개가 합집합의 원소가 된다는 것을 집합의 연산을 이용을 해서도 구해내실 수 있는 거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